혹시 냄새 때문에 직업을 바꿔야겠다고 생각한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뉴욕에서 헬스트레이너로 일하는 엘로이즈입니다. 헬스트레이너로 일하면서 다양한 고객들과 함께하는 매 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땀 냄새 때문에 힘들었던 적도 많았어요. 오늘은 그 중 하나의 에피소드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날은 여름 중 가장 더운 날 중 하나였어요. 헬스장은 냉방이 잘 되어 있었지만 많은 고객들이 운동을 하면서 땀을 흘리기 때문에 공기가 무겁고 찐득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한 고객님은 운동 강도가 높아서 땀을 많이 흘리셨고 그분의 땀 냄새가 헬스장 전체에 퍼졌습니다. 저는 그분의 운동을 도와드리면서도 계속해서 냄새 때문에 숨을 참아야 했습니다. 엘로이즈, 이 운동은 정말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힘들어요. 고객님이 힘겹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격려했습니다. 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조금만 더 힘내세요. 하지만 내심 저는 이 상황이 빨리 끝나기를 바랐습니다. 냄새가 너무 강해서 코를 찌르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숨쉬기가 힘들 정도였습니다. 저도 운동할 때 땀이 많이 나는 편이긴 했지만 이런 상황은 너무 참기 힘들었습니다. 트레이너로서의 직업적 책임감 때문에 그분에게 냄새에 대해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날 퇴근 후 저는 남자친구 준수와 만나기로 했습니다. 준수는 뉴욕에서 한 식당에서 일하고 있는데 그도 긴 하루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센트럴 파크에서 만나 산책을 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나 오늘 헬스장에서 땀 냄새 때문에 정말 힘들었어. 고객님들이 열심히 운동하는 건 좋은데 땀 냄새가 너무 강해서 참기 힘들었어. 제가 고백하듯 말했습니다. 엘로이즈, 정말 힘들었겠다. 그런데 난 땀을 많이 흘리고도 냄새가 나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 저는 준수의 말에 놀라며 물었습니다. 맞아. 나도 그 생각했어. 넌 하루 종일 일하고도 땀 냄새가 전혀 안 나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한국인들은 대부분 유전자 덕분에 땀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이 유전자는 땀 냄새를 유발하는 땀샘의 분비를 억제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궁금해서 좀 더 자세히 조사해봤어요. 한국인이 땀 냄새가 적게 나는 주요 원인은 유전자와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에이비씨씨 십일이라는 유전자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유전자는 땀샘의 분비를 조절하며 유전자의 변이형에 따라 땀 냄새의 강도가 달라집니다. 유전자는 두 가지 주요 변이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A형 변이형을 가진 사람들은 땀샘의 분비가 적어 땀 냄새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의 대부분이 이 A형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G형 변이형을 가진 사람들은 땀샘의 분비가 활발해 땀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 유럽인과 아프리카계 사람들 중 많은 비율이 이 G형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 브리스톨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유럽인의 약 구십팔 퍼센트가 G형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 땀 냄새가 나는 반면 한국인의 거의 백 퍼센트가 A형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인들이 땀 냄새가 적게 나는 유전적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에이비씨씨 십일 유전자는 땀 냄새뿐만 아니라 귀지의 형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A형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은 귀지가 건조하고 G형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은 귀지가 축축한 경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은 건조한 귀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이 유전자의 A형 변이와 연관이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 외에도 환경적 요인들이 한국인의 땀 냄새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국은 비교적 온화한 기후를 가지고 있어 체온 조절을 위한 과도한 땀 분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은 역사적으로 청결을 중시해왔으며 이는 사회적 습관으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 한국 문화에서는 개인의 청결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전통적으로 목욕과 세정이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왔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배경도 한국인이 땀 냄새가 적게 나는 이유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이 땀 냄새가 적게 나는 이유를 설명하는 한 가지 가설로는 호랑이 선택설이 있습니다. 이 가설에 따르면 한국의 지형과 기후 조건이 호랑이와 같은 맹수들이 서식하기에 적합해서 냄새가 나는 사람들은 맹수들의 표적이 되어 생존하기 어려웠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땀 냄새가 적은 유전자를 가진 사람들이 생존해 현재의 한국인들에게 그 유전자가 널리 퍼졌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한국인의 독특한 체취 특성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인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우습지만 한국으로 직장을 옮기면 어떨까 하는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며칠 후 준수와 저는 센트럴파크에서 피크닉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준수는 한식 도시락을 준비해왔고 저는 샌드위치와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엘로이즈, 내가 만든 샌드위치 정말 맛있어. 준수가 말했습니다. 너의 도시락도 정말 맛있어. 한국 음식은 건강하고 맛있어서 좋았어요. 그날 밤 우리는 공원에서 별을 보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준수는 자신의 꿈과 미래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고 저는 헬스트레이너로서 겪은 다양한 이야기들을 공유했습니다. 그날 밤 그는 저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공원의 별들이 쏟아져 내리며 저희를 축복해 주었습니다. 준수와 저는 결혼을 준비하며 서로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결혼식은 한국과 미국의 전통을 결합한 독특한 형태로 계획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가족과 친구들을 초대하여 우리의 사랑과 문화를 나누고 축하했습니다. 결혼식 날, 저는 한국의 전통 혼례복인 한복을 입었고 준수는 턱시도를 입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며 아름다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후 준수와 저는 한국으로 가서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준수는 한국에서의 삶에 대해 항상 긍정적으로 이야기했고 저는 새로운 문화와 환경을 경험할 생각에 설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조금은 두려웠습니다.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준수가 한국으로 돌아가자고 제안했을 때 저는 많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미국에서의 삶은 안정적이었고 헬스트레이너로서의 경력도 탄탄하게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준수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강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은 어떤 모습일지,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도 있었지요. 엘로이즈, 우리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해보는 건 어때? 준수가 진지한 표정으로 제안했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저에게 보여주었던 그는 믿음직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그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지난번에 한국에서 일하는 모습을 상상했던 일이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신기하기도 했습니다. 준수와 함께 한국으로 이사한 날은 마치 꿈만 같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준수의 부모님께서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잘하지 못했지만 준수의 부모님은 친절하게 저를 대해주셨고 그들의 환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엘로이즈, 우리 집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해요. 준수의 어머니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지 며칠 후 저는 한국의 발전된 모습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준수는 저를 데리고 서울의 다양한 명소를 구경시켜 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서울의 현대적이고 깔끔한 도시 풍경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준수, 여기 정말 멋지다. 이런 발전된 도시 환경은 정말 놀라워. 제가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준수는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맞아. 서울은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현대적인 도시야. 특히 대중교통 시스템이 매우 발달되어 있어. 지하철을 타고 어디든 쉽게 갈 수 있어. 서울에서의 생활은 정말 편리했습니다. 깨끗하고 효율적인 대중교통, 어디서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무료 와이파이, 그리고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편의점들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잘 정돈되어 있고 사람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었습니다. 한국에 온 후 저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다양한 장소를 탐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준수는 홍대가 한국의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활기찬 곳이라며 저에게 홍대의 밤거리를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홍대에 도착했을 때 저는 그 활기찬 분위기에 압도되었습니다. 거리 곳곳에는 화려한 네온사인과 함께 음악이 흘러나오고 젊은이들이 모여 웃고 떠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엘로이즈, 여기가 바로 홍대야. 한국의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지. 우리는 먼저 길거리 음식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한국의 길거리 음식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닭꼬치, 떡볶이, 호떡 등 눈과 입이 모두 즐거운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떡볶이를 처음 먹어봤는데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이 떡볶이 정말 맛있어.
이렇게 매콤한 음식은 처음이야. 떡볶이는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간식 중 하나야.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라고 준수가 권했습니다. 길거리 음식을 맛본 후 우리는 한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홍대에는 개성 넘치는 카페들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들어간 카페는 독특한 인테리어와 아늑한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준수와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제가 여기 한국에 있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홍대의 또 다른 매력은 거리 공연이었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었고 거리 곳곳에서 공연하는 예술가들의 열정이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한 밴드의 공연을 보며 발길을 멈췄습니다. 그들의 음악은 에너지가 넘쳤고 사람들은 함께 춤추고 노래를 따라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정말 열정적이야. 이렇게 자유롭게 공연을 즐기는 모습이 너무 좋아. 라고 하니 준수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홍대의 매력이지. 언제든지 이런 공연을 즐길 수 있어서 좋아. 홍대는 클럽과 나이트라이프도 유명합니다. 우리는 친구들과 함께 한 클럽에 가서 춤을 추며 밤을 즐겼습니다. 클럽 안은 화려한 조명과 강렬한 비트의 음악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어울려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클럽에 들어간 우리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엘로이즈, 여기 정말 신나지? 준수가 물었습니다. 맞아. 정말 즐거워. 이렇게 자유롭게 춤추는 게 너무 좋아. 제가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신나게 춤을 추고 한참을 즐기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잠시 클럽 밖으로 나가서 휴식을 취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깜짝 놀랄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핸드폰과 가방을 클럽 안에 두고 나온 것이었습니다. 나 핸드폰이랑 가방을 클럽 안에 두고 나왔어. 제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준수는 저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걱정 마, 엘로이즈. 한국에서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함부로 가져가지 않아. 금방 다시 들어가서 찾으면 될 거야. 다시 클럽 안으로 들어가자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핸드폰과 가방이 있던 자리를 찾았습니다. 놀랍게도 제 핸드폰과 가방은 그대로 있었습니다. 아무도 제 물건에 손을 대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인의 정직함과 배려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정직해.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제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맞아. 한국에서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함부로 가져가는 일이 거의 없어. 모두가 서로의 물건을 존중해. 미국에서는 공공장소에 물건을 두고 잠시 자리를 비우면 다시 돌아왔을 때 물건이 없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소지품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러한 걱정을 덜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의 정직함과 서로의 물건을 존중하는 문화는 저에게 큰 충격이자 감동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더 좋아져. 사람들의 배려와 정직함이 정말 인상적이야. 준수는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엘로이즈, 너도 곧 한국 문화를 더 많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될 거야. 홍대에서의 첫 밤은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한국인의 정직함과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는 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점점 더 좋아지고 새로운 경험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준수와 함께한 홍대에서의 첫 밤은 앞으로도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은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고 이곳에서의 모든 경험을 소중히 간직할 것입니다. 준수의 부모님은 저를 가족처럼 대해주셨습니다. 특히 준수의 어머니는 저에게 한국 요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녀는 제가 한국 음식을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엘로이즈, 오늘은 김치찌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그녀의 지시에 따라 재료를 준비하며 요리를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점차 익숙해지면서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와 관습도 저에게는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명절이나 가족 모임 때마다 전통 음식을 준비하고 한복을 입고 예를 갖추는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준수의 가족과 함께 전통 문화를 체험하면서 한국의 아름다움과 깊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지만 준수와 그의 가족의 도움 덕분에 점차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어도 조금씩 배워가며 이웃들과 소통하는 법도 익혔습니다. 준수와 함께하는 매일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자 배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한국으로 이사한 후 저는 헬스장에서 일하기로 결심하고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의 도전은 언제나 두렵지만 동시에 흥미롭고 보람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헬스장 생활은 저에게 많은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땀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직접 체험하면서 한국에 오길 잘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헬스장에서의 첫 출근 날, 저는 약간의 긴장과 기대감을 안고 헬스장에 들어섰습니다. 고객들과의 첫 만남에서 저는 그들의 운동 방식과 선호도를 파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한국어 실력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고객들은 친절하게 제 설명을 들어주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뉴욕에서 일할 때와는 달리 한국 헬스장에서는 한국인 고객들이 운동 후에도 상쾌한 상태를 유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많은 점에서 한국의 헬스장 문화와 고객들의 특징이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국에서 헬스 트레이너로 일할 때 다양한 인종과 문화의 고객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 많은 고객들이 땀을 흘렸고 그로 인해 땀 냄새가 헬스장 내에 퍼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고강도 운동을 진행할 때는 더욱 그랬습니다. 엘로이즈, 운동 후에 땀 냄새가 심해서 조금 신경 쓰여요. 저는 그때마다 고객들에게 데오드란트 사용과 개인 위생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데오드란트와 같은 제품이 일상적으로 사용되며 이를 통해 땀 냄새를 관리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한국에서 헬스트레이너로 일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점은 한국인 고객들이 땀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미국에서 일할 때와 크게 대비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강도 운동을 마친 후에도 한국인 고객들은 상쾌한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헬스장 문화는 여러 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개인의 운동 스타일과 목표에 맞춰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트레이너와 고객 간의 관계도 매우 자유롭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트레이너에 대한 존중과 예의를 중시하며 고객들은 트레이너의 지시를 잘 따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면서 저는 고객들과의 상호작용에서 큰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친절함과 이해심 덕분에 저는 더욱 편안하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한국과 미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건강 목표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은 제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헬스트레이너 생활은 제게 많은 놀라움과 보람을 안겨주었습니다. 한국인들이 땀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직접 경험하면서 한국에 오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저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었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한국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선사하며 더욱 발전하는 트레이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여전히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며 고객들과 건강과 문화에 대해 이야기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준수는 식당에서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며 성공적인 셰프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으로의 이사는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였습니다. 준수와 함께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한국의 발전된 모습과 따뜻한 사람들의 환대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저에게 많은 감동과 영감을 주었고 한국에서의 삶은 매우 행복했습니다. 준수와 함께하는 한국 생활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발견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헬스 트레이너로 일하면서 다양한 사람을 만났지만 한국인의 매력에 빠져 한국으로 오게 된 엘로이즈의 사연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